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은 바다의 불로초라 불리는 톳의 효능과 또 같이 먹으면 고혈압에 좋은 음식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어, 요즘 시장이나 마트에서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 톳은 모자반과 모자반속 해초의 하나로서 살아있는 톳은 황갈색을 띠고 갈조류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갈조류로는 미역과 다시마가 있습니다. 이 주요 생산지는 우리나라의 남해안에 많이 서식하고 있으며 전남 완도는 우리나라 최대 생산지입니다. 이 국내 생산되고 있는 톳은 이 자연산이 양식보다 더 비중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톳은 이름도 다양한데요. 이 마산, 진해, 창원, 거제에서는 이 톳나물이라고 하며 고창에서는 따시래기, 흑백이라고 부릅니다. 이 제주 지역에서는 톨이라 하며 이 보릿고개가 존재할 당시 톱밥 등을 지어 이 구황식품으로 이용하였으며 사슴꼬리와 유사하다 하여 녹미채라 부르기도 합니다. 삼월에서 유월까지 제철인 톳은 특유의 톡톡 씹히는 맛이 일품인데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칼로리가 낮아 비만인 사람에게 좋고 철분 함량이 시금치의 네 배 이상으로 빈혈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백세 건강을 위한 식품으로 꼽힌 톳은 특히 미세먼지가 많은 봄철에 섭취하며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 생산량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일본으로 수출되고 있는데요. 정작 국내에서는 식탁에 오르는 모습을 찾아보기 어려운 톳이지만 일본의 초, 중, 고등학교에서는 주 이 회 이상 학교 급식에서 우유 대신 톳을 의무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것은 물론 매년 구월 십오일을 톳의 날로 지정해 톳 섭취를 국가적 차원에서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이 일찍이 바다의 불로초라 불리는 톳의 효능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혹시 미나마타 병이라고 들어보셨을까요? 이 일본에서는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천구백오십구 년에 괴질인 미나마타 병으로 큰 피해를 입은 바 있는데요. 처음에는 물새들이 방향을 잡지 못하고 하늘에서 떨어지는가 하면 고양이들이 미친듯이 제자리를 돌며 거품을 무는 증상을 보이더니 급기야 마을 주민들까지 사지가 마비되며 통증과 오한, 두통, 시각장애, 언어장애 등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는 미나마타시 인근 질소비료 공장에서 배출한 폐수에 포함된 메탈 수은이 원인으로 어패류, 동물, 사람에게까지 점차 수은이 농축되어 신경장애를 일으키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후 수은 농도가 정상으로 돌아온 데는 사십 년이 걸렸고 이 미나마타 병에 걸린 이 세에게도 동일한 증상이 나타나는 등 피해는 계속되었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일본은 톳에 들어있는 알긴산 성분이 농약, 중금속 등의 배설을 촉진하는 효과로 해독 작용을 얻게 하는 효능을 발견하고 톳 섭취를 적극 권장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어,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이 뒤늦게 이러한 톳의 효능이 각광받고 있는데요. 톳은 우리 몸속의 온갖 유해물질을 흡착해 체외로 배설시키는 디톡스 효과는 물론 그렇게 해독 효과죠. 특히 또 과다하게 섭취한 염분으로 인해 남은 장 속의 여분의 나트륨을 배출시켜 고혈압 등 성인병 예방 효과까지 뛰어나다고 합니다. 또한 톳에는 다시마의 이십 배에 이르는 식이섬유 함유로 배변을 촉진하고 숙변을 제거해 변비 해결 및 다이어트 효과는 물론 성장기 어린이들에게 꼭 필요한 칼슘 함유량 또한 이 우유 열여섯 배에 달하며 철분은 우유 오백오십 배에 이르며 민물장어 이십 배에 달하는 아연까지 풍부하게 들어있어 온 가족 건강식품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어, 설명 속에 효능이 좀 녹아있는데요. 어, 중요한 효능 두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강력한 항암 작용입니다. 이 국제학술지에 국내 연구팀의 논문이 실리며 전세계 이목이 집중되었는데요. 톳에 풍부한 후코이단 성분을 투여하자 암세포가 자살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카톨릭 대학교 생명공학과에서는 톳의 후코이단 성분이 전립선 암세포의 사멸을 유도한다고 했으며, 정상세포는 그대로 두고 암세포만 골라 저격한다는 연구 결과를 확인했다고 합니다. 동물 실험 시 후코이단 성분을 투여하고 십사 일 후에 암덩어리가 그 부피와 무게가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건 티비에도 방송됐는데 사진 세 장이 나왔는데요. 어, 이게 십사 일밖에 안 되니까 눈으로도 확인이 되더라고요. 암덩어리가 확연히 줄어들었습니다. 실제 전 세계에서 전립선암, 대장암, 혈액암, 폐암, 유방암 등 다양한 암에 작용하는 이 후코이단 효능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 고혈압 환자에게도 아주 좋은데요. 이 미국 생리학회지에 따르면 이 아연 결핍은 신장에서 나트륨의 재흡수를 촉진해 고혈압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연을 필히 챙겨서 먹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톳에는 미역의 약 세 배 이상 아연이 풍부합니다. 또 이 톳과 사과를 같이 먹으면 좋은데요. 이 톳 무침을 만들 때 사과 반 개를 껍질째 채 썬 뒤 양정과 함께 버무려주면 아연 섭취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 사과 속의 구연산이 톳에 풍부한 아연의 체내 흡수율을 높여주기도 하고, 과일 중에서도 칼륨이 풍부해서 톳에 일부 남아있는 나트륨을 체외로 방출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혈압을 낮추는 것은 물론 고혈압약 복용으로 인한 이 아연을 보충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어, 주의사항도 있는데요. 이 톳에는 구토나 복통 등을 유발하는 무기비소 함량이 높기 때문에 꼭 삶아서 드시고요. 한 번 먹을 때 백 그램 이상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끓는 물에 한 오 분간 삶으면 구토, 복통 등을 유발하는 이 무기비소가 팔십 퍼센트 제거됩니다. 또 생으로 먹으면 맛도 없죠. 이상 톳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이 톳을 말리면 또 칼슘과 마그네슘 더욱 증가하는데요. 좀 말려서 차로 드셔도 참 좋겠습니다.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